에휴. 자, 9번 푼 사람들은 답 앞에 확인해 보시고요. 가로를 x라고 놓고 세로를 y라고 적어봅시다. 자, 첫 번째 힌트. 대각선이 10이면 피타 가주면 되겠네.
네.
자, 대각선이 10이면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더라? 100이더라. 두 번째, 두 가지구나. 대각선의 길이가 10인 직사각형 A보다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2cm 긴 직사각형 B가 있대. 아, 이 친구가 A고요. 가로, 세로의 길이가 얘보다 길어야 되지. 이거 대충. 가로, 세로의 길이가 얘보다 긴, 각각 2cm가 더 긴 두 번째 직사각형이 있대. 됐습니까? 그랬을 때 B의 넓이가 A의 넓이보다 얼마만큼 더 크다?
32.
그렇지, 얘들아. B의 넓이는 여기 적어. 가로 곱하기 세로. 얘가 지금 B의 넓이지? 는 A의 넓이는 뭐 곱하기 뭐야?
XY.
XY잖아. 얘보다 얼마가 더 크다? 32가 더 크다. 오케이? 자, 이 밑에 거 전개해보자. XY. 얘들아, 2x, 2y 나올 거니까 2로 묶어봐. 그 다음에 2는 4. 이거 아까 합이랑 곱이 나왔을 때 얘 어떻게 하고, 이건 없어지네? 어차피. 그럼 여기로 넘기면 28. 2로 나눠봐봐. 두 번째 힌트. 28 나누기 2는 얼마야? 14. 다시 정리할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0이더라.
이게 뭐?
x 플러스 y는 얼마더라? 14더라. 얘들아, 이건 뭐 대입해주면 돼. x는 이든 y는 상관없지. 뭘로 갈까? 우리가 구하라는 게 뭔데? 아, 어차피 선생님 y 자리에 14 마이너스 x 넣을게. 자, 그러면 x제곱에 14 마이너스 x의 제곱이 100이더라. 자, 14제곱이 얼마입니까? 196 마이너스 28x에 x제곱이 얼마더라? 100이더라. 2x제곱 마이너스 28x 196에다 100 빼면 96 x제곱 마이너스 14x 48. 뭐랑 뭐랑 내리면 되니? 2하고 6, 8. 아, 6이랑 8이구나. X 마이너스 8, x 마이너스 6. 자, x 값이 두 개 나옵니다. 얘 0 되는 거, 얘 0 되는 거. X가 8 또는 6. 되니?
네.
X가 8이면 y는 얼마입니까? 6이겠죠.
네.
X가 6이면 y는 8이겠죠. 뭔가 조건이 있겠지. 둘 다 다 되는 게 아니라. 아, 차구나. 끝났네?
2.
어. 가로 빼기 세로. 답은 2가 되겠지.
근데 가로가 6이면
수학에서 차라는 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laughs> 네.
뭐가 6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아.
얘들아, 우리 11번 먼저 하자. 10번은 비슷한 문제니까. 이거 어떻게 했더라? 예전에 너희 그 1차 방정식 할 때도 했는데.
네. 10x.
그렇지. 두 자리 자연수라 그래서 너희 그냥 xy라고 잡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10의 자리의 숫자를 x라고 하고 1의 자리의 숫자를 뭐라고 할까? Y라고 놓을까? 근데 얘들아, 단 봐봐. 처음 10의 자리 숫자가 1의 자리 숫자보다 뭐다? 크다. 그럼 우리가 조건을 걸어놔야 돼. 선생님은 처음 두 자연수의 10의 자리 숫자를 처음 자연수 10의 자리의 숫자를 x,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놓을게요. 근데 아까 힌트에서 처음 10의 자리 숫자가 뭐보다 커야 된다? 조건이 걸렸지? X가 뭐보다 꼭 커야 된다?
Y.
Y보다. 그럼 얘들아, 우리 두 자리 자연수 처음 자연수 어떻게 만들어?
10x 플러스 Y.
여기죠. 10x 플러스 y. 여기 적을까? 10x 플러스 y. 이게 처음 자연수야. 그랬는데 10의 자리, 그럼 또 첫 번째 힌트 보자. 각 자리수의 제곱의 합은 얼마다? 37이다. 자, 첫 번째 힌트. 각 자리 숫자의 제곱의 합이 얼마다?
37.
37이다. 이제 바꾸자. 맨날 바꾸라 그러지 우리.
네.
바꾼 자연수.
X 플러스 10y.
바꾼 자연수면 10의 자리가 y가 되고 1의 자리가 x가 돼서 몇 y?
10y 플러스
10y 플러스 x가 되겠지. 자, 이제 두 번째 힌트. 바꾼 수와 처음 수의 합. 바꾼 수와 처음 수의 합이 얼마다? 77이다. 얘들아, 이거 두 개 더해봐. 그럼 몇 x야? 11x 플러스 몇 y?
11y.
11y는 77이다.
네. 약분.
따라서 x 플러스 y는 얼마더라?
11.
이것도 대입법이지.
7. 네.
이렇게 만나면 되겠지. 자, 묶어. Y는 7 마이너스 x로 바꿀게요. Y는 7 마이너스 x. Y 자리에 쏙. 그럼 x제곱 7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얼마더라?
음.
37이더라. 그러면 2x제곱 나오겠고 14x 나올 거고 49에서 37 빼봐.
12.
그럼 x제곱 마이너스 7x x 마일 x 마6. 자, x가 1일 때 y값 얼마입니까? 6이죠.
X가 y보다
그렇죠. 일단 두 개 구해놓고 x가 6일 때 y가 얼마입니까?
1.
1이죠. 저기 노랭으로 적어놓은 게 있지. X가 5보다 커야 된다.
Y
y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이 친구가 답이 아니고 그 두 자리 자연수니까 정답은 61이더라.
61.
이렇게. 됐나요? 얘들아, 12번이랑 오른쪽 5번 두 개 풀이할게요. 12번 답 나온 사람은 5번을 한번 고민해보고 있어주세요.
어디라고요?
12번 바로 밑에 거 랑 바로 115페이지에 5번 반구 나와 있는 거.
왜 학교 안 가고 싶냐?
네?
궁금하긴 해요.
아, 시간이 벌써 1월 말을 향하고 있네.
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우리 언제 졸업하냐?
뭐라고?
우리 언제 졸업하냐래요.
입학도 안 했다!
그냥 졸업 안 했어요.
저희 중학교 졸업 아직 안 했어요.
아, 맞다! 아, 중딩이구나.
네, 네.
아, 맞네. 아, 그러네, 중딩.
06인 다, 저 빼고 다 그거네.
어, 형님, 누나라고 해야지.
선배,
윤지 누나 해야지.
야, 누나라 해라.
어, 그런, 아니, 아니,
그래서 예전에 애들 맨날 그 놀렸잖아. 늦게 막 졸업하면.
아,
중딩, 초딩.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내가 목요일 날 서울을 갈 건데, 애기들이랑.
네,
네, 뭐 할지?
아니, 일단 연극을 꺼놨는데, 얘가 예비 중1이잖아?
오, 네.
네.
카드를 바꿔야 돼, 교통카드를. 아직 학교를 안 갔어.
그거 안 바꿔도 그냥 청소년 요금으로 찍히던데요.
바꿔야 되지 않나? 초등학교 거랑 중고등학교랑 다르지 않아?
저도 티머니 카드 쓰거든요?
응.
교통카드?
투썸.
초2 때 맞췄어요. 근데 안 바꿔도 그냥,
안 바꿔도 돼? 알아서 아저씨가 해주는 거야?
아니요, 그냥 말 안 하고 청소년 그 카드 찍잖아요? 그러면 청소년 요금제로 나가요.
그럼 그 알아서 카드가 지 알아서 이렇게 연도가 먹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래?
네.
저는 그래서 계속 그렇게 써요.
아, 똑똑하네. 아, 나는 그게 고민이, 아, 그니까 좀 궁금했던 게, 요번에 그, 뭐야, 20살 딱 될 때 카운트다운하고 애들 술 먹었잖아. 1월 1일, 1월 1일부터 우리 때는 생일 지나야지 음주가 허락이 됐거든?
네,
그러니까 내 말은 그 카드도 우리 애기 생일이 1월 29일이야.
그래요?
네.
네.
근데 내일 모레는 아직 생일 안 지났으니까 초딩 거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그걸 바꿔야 되는지 궁금했어.
그거는 초딩 걸로.
그 카드가 초딩인데 내 말은 그게 가만히 두면 그게 중딩으로 바뀌어?
네,
네, 그럴걸요?
아, 진짜?
네.
우리나라 되게 똑똑하네?
그 IT 강국.
어떻게 알아?
IT 강국.
그 처음에 만들 때 청소년 월일 인식을 하잖아요. 그럼 연도별로 이제 나이가 됐으니까.
아, 그렇구나. 안 바꿔도 되구나.
네,
그게 궁금했어.
어.
근데 <laughs> 내가, 아, 그러면, 아, 고등, 중고등 어차피 같으니까 우리 아들은 상관없고, 애기만 지 알아서 된다고?
네.
예전에 우리 아들 너무 빨리 커가지고 초등학교 6학년 때가 거의 170 정도 됐잖아.
안 믿은 거.
지금 키가 거의 10cm도 안 컸어. 그때 PX, 이제 우리 PX를 가려면 초등학생은 신분 확인 안 해도 돼. 그냥 통과인데 중등 이후부터는 이렇게 신분 확인이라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이제 졸업한 날, 초등학교 졸업한 날 둘이서 PX를 갔는데 아줌마가 막는 거야.
뭐요?
등치 큰데 초등학교 아직 초등학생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아니 지금 졸업식 갔다 오는데 좀 그런 게 있었거든. 근데 지금 왜 이렇게 키가 안 크지?
네.
중요한 건?
그 뒤로 키가 내 키가 중학교 1학년 때 키거든. 너무 빨리 크고 안 컸어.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은 제발 늦게 커라 했는데 내 발음이 아니라.
그러네요. 선생님 그 정도면 충분하시지 않아요?
나 우리 선생님 말잖아. 신랑이 작으니까 아들이라도 키워보고 싶은 나의 로망이 있었는데 지금 내가 왜 야 너 왜 키 안 커? 그러면 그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데 <laughs> 라고 하더라고.
농구 학원이라도 보내보시는 거 어때요?
초등학교 때 줄넘기 갈래? 영어학원 갈래? 초3 때
영어. 어.
움직이는 거 싫어해.
아.
그래서 우리 집에 실내 자전거 사놨지. 한 시간 하라고.
오.
그럼 뭐해?
오.
밥을 그만큼 더 먹는데. 그래서 지금 <laughs> 초등학교 때 진짜 억지로 운동하라 그러면 얘는 진짜 그걸 더 싫어했다니까.
그 따님분은 운동 좋아하시잖아요.
그 친구는 초등학교 때 피구부, 댄스.
그니까.
오, 오.
그 친구는 쉬질 않아.
와.
그 친구 추산조 다닐 때 너희보다 더 일찍 일어났을걸?
그니까요.
확실하네.
7시 반 내가 그 동남구 데려다 줄 때 같이 데려다 줬어.
와.
진짜요?
피구부가 7시 40, 7시 50분까지 추산초를 가야 되는데 1년 넘게 했어, 그거는.
8시인데?
와.
내가 돈 준다해도 나는 안 해.
와.
<laughs> 그래서 걔네들이 대경 가고 싶다고 했던 이유가 대경 피구부가 있다고.
피구부가.
피구부 같은 소리 하지 마, 동남 가라 이랬지. 자, 봅시다.
동남도 있으니까.
둘레의 길이가 22래요. 처음 하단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세요. 했는데, 아, 처음 하단이면 요 작은 거. 그래서 두 배씩 늘렸구나. 그럼 얘들아 누가 x야? 여기가 x고 여기가 y입니다.
작은 길이.
됐지? 자, 그 둘레가 22다.
네.
그러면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그 둘레가 얼마다? 22다. 한 개 나왔는데 얘네들은 똑같이 몇 배로 늘렸대? 두 배로 늘렸대.
두 배.
그랬을 때 그 넓이가 얼마다? 96이다. 그럼 얘들아 얘가 몇 x야? 2x.
네.
얘가 몇 y야?
2Y.
2y. 이 친구의 넓이면 4xy.
4XY.
가 얼마다? 96. 이거 4로 약분하면 그럼 다시 옆으로 적자.
24.
또 얘도 2도 약분되지. 아, 합이 이거 아까 했지.
네.
합이 11이고 곱이 얼마다? 24. 했었지. 자, 우리 2차 방정식 만들어보자.
네.
그럼 t 기준으로. 왜냐면 xy가 있으니까.
네.
합이 11이면 여기 얼마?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1, 곱이 24.
아, 아.
그래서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8은 0이야. 그럼 t가 3 또는 8입니다. 그럼 x가 3이라면 y는 8일 거고.
X가 8이라면 Y는 3일 건데 조건을 봅시다. 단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다. 가로만 물었지. 몇 미터? 8미터가 된다.
오.
5번 도전. 근데 이걸 알아야 될걸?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
파이알,
3분의 4.
3분의
파이알
아,
맞아. 3분의
1.
4파이 제 4파이 R 세제곱.
1은 뿔이고요. 얘들아, 이거는 R 알아. 나 구의 겉넓이랑
어.
부피 구하는 공식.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아.
너희 겉넓이는 예전에 초등학교 때 이렇게 오렌지를 까가지고 쫙 붙였는데 뭐 그런 거 기억 안 나?
네.
네, 기억 안 납니다.
아니, 아니, 뭐, 기억 봤어, 잠깐.
겉넓이는 뭐죠?
어디서 보고 어디서 보고 이렇게
어?
어? 어?
아니
아무도 모른다고?
아, 어디서 봤니에요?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 있었어요.
그냥 귤 까먹
귤을 까서
먹었는데.
펼치면 그
먹어.
먹은 게 아니라 귤을 까면 그게 겉넓이잖아. 그 구에 그거 이렇게 붙였을 때 누구 넓이의 몇 배와 같다?
아,
반지를 구 아니 원의 2배.
넓이 몇 배? 파이 r 제곱의 몇 배와 같다?
4배예요?
네 배와 같다. 심심하면 나중에 찾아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5번. 식 알려줬으니까 해봐.
네.
뭐를 x로 둘 거야?
반지름.
반지름을 x로 둬도 돼요. 그럼 높이가 y라고 두면 되니까.
네.
오.
아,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x 아니야?
네. 높이가,
너희 마음대로 하세요. 1차 하자. 그래야지 풀이가 똑같으니까. 그러면 뭘 x로 할까? 반지름 x로 할까? 반지름 x로 해. 그럼 높이를 y라고 하자. 반지름을 x로 놓고, 그럼 우리 나중에 y를 구하면 되는 거다.
네.
맞지?
네.
반지름을 x, 높이를 y. 우리는 높이를 물어봤으니까 y를 구하면 되는 거다.
이상하다.
왜 막혀버렸어?
네.
뚫어.
그러니까 얘가 부피니까 얘들아 반구 더하기 원기둥이라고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부피니까.
네.
어? 소리 좀 좋아졌다 저지. <laughs> 자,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두자.
연습했네.
높이를 y라고 두자. 이 친구의 반지름을 x라고 두자. 그럼 아까 우리 부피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인데 반구니까 3분의 4 파이 x 세제곱의 반 더하기 원기둥의 부피는 뭐야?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파이.
그럼 파이 x 제곱 곱하기 y는 걔가 얼마라고?
파이 S.
이게 끝이야. 36파이. 일단 식 한 개 나왔고, 얘들아 두 번째 식은 거기 네 번째 줄 끝에 봐봐. 원기둥의 높이가 밑면의 반지름보다 몇 센치 짧을 때 1cm. 이거 정리 좀 할게. 얘부터 정리하고 갈게. 파이 다 약분해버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되면 2. 그래서 3을 쫙 곱해줘. 그럼 2x 세제곱 3x제곱 y는 여기도 곱해야 되지. 108이다. 그 다음 아까 두 번째 공식. 높이가 반지름보다 얼마가 길다?
1 C
1만큼 더 짧다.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뭐다? 1이다. 그 대입법이죠. 얘들아 집어넣어서 방정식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몇 차 방정식 나올까? 이미 지금 2x 세제곱이 있으니까 몇 차 방정식?
3차.
3차방.
3차 방정식. 2x 세제곱에 플러스 3x 제곱에 x 마이너스 1은 108 데리고 올게. 그러면 2x 세제곱 3x 5x 세제곱이야?
네.
마이너스 3x 제곱 108.
근데 <clears throat> 그 처음부터 그 부피랑 겉넓이 구할 때도 y를 x-1로 두고 구하면 안 돼요?
1차.
상관없지. 그럼 식이 한 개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지금 연립 방정식을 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두 개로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오.
아,
오.
자, 우리 이 친구 어떻게 해야 되지? 범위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찾지?
네. 대입
뭘로 대입할 거야?
5는 안 되고
자, 원래라면 우리가 봐봐.
3?
우리 그 범위 찾을 때 공식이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의 약수가 공식이지.
3. 네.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5.
5야.
네.
그럼 뿔마 5분의
5는 안 돼.
3.
108의 약수. 그러니까 5의 약수가 뭐 있냐?
1, 5.
1, 1, 5, 1하고 5. 108은 1도 되고 2도 되고 3도 되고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그러니까 뿔마 1은 딱 봐도 안 돼.
네.
숫자가 너무 커.
네.
2, 8, 5, 40 안 돼.
음, 네.
얼마?
3, 1,
3. 27 곱하기 5 하면 135야.
135.
3, 9, 27 마이너스 108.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35잖아.
네.
되잖아. 꼭 분수가 아니고 얘가 5의 약수가 1이니까 5분의 뭐만 생각하면 답 안 돼. 안 풀려.
아,
맞잖아. 5의 약수가 또 1하고 5거든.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분의 이렇게 둘 다 약수 약수를 해놔야 되겠다. 상수항의 약수. 자, 3으로 조립제법 갈 겁니다. 몇 차 항이 없죠?
1차 항.
1차 항이 없습니다.
이거 조리제품 아니야?
조립제법. 이거 그죠? 인수정리.
네.
자, 3으로 가면 5, 15, 12.
5 나누어 떨어져.
그래야지 막 안 나눠 떨어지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지.
네.
아하.
왜냐면 는 0, 는 0 되는 걸 찾고 있잖아, 이 친구야.
아, 저 0이었지?
그러면 3이면 x-3. 그럼 얘는 몇 차, 몇 차, 몇 차야?
5x제곱. 2차, 1차, 3.
2차, 1차, 상수. 너 이거 그네 판별식 한번 해봐. 눈으로 해봐.
네.
B 다시 제곱 얼마야?
140.
마이너스 AC. 어떻게 되죠?
다시.
판별식 D가 어떻게 되지?
허근.
0보다 작지.
작다.
얘는 허근이에요, 허근. 얘가 이꼴 0 되는 실근 없어. 답이 나왔지. 얘가 0, 왜냐면 너 길인데 허근이 나오면 되겠어?
아니.
아니요.
아니잖아. 그래서 답이 3이 아니죠? 우리는 y 값 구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y는 x보다 1이 더 짧아야 되니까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더라?
2.
2센티미터더라. 까지 정리해 주세요. 아싸, 한 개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온다.
나 혼자 즐겁나?
와우. 야,
아우, 너무 재밌어. 6번! 범인 찾아서 조립제법 해봐. 오늘 배운 거 복습하게.
음,
뭐 넣으면 되죠?
저,
뭐?
울트라는 오메가요.
범인이 누구인가요?
어.
얘들아, 일단 너희가 센스가 있으면 양수는 안 되겠지. 센스 없어?
네.
<laughs> 전부 다 플러스잖아.
네.
그 양수 넣으면 0 나올 수 있겠어?
아니요.
안 되니까. 그런 센스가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마 2가 됩니까? 마이 된다.
네.
해봐, 조립제법. 1, 3, 3, 2. 직진 곱하고 직진 곱하고 직진 곱하고 직진. X 플러스 2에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인수분해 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오늘 배웠던 한 허근을 뭐라고 한다? 오메가라고 한다.
오메가.
얘는 실근이니까. 어? 우리 아까 4종 세트 한번 해볼까?
네.
아, 얘는 지금 세제곱이 나와 있는 게 아니지. 그치? 그럼 얘는 그냥 3종 세트만 합시다. 왜냐면 x세제곱이 없으니까. 자, 일단 오메가 집어넣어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얼마다? 0이다. 두 근의 합! 얼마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1이다. 두 근의 곱은 얼마다? 1이다. 됐니?
네.
자, 그 다음 지금 항이 총 몇 개 있냐, 친구들? 1부터 시작했으니까 몇 개 있다고 생각해야 되나? 1부터 오메가 8제곱까지 있잖아.
네.
몇 개 있어, 총? 9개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지.
네.
1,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4제곱, 오메가 5제곱. 규칙이 있지만 오늘은 내가 다 일단 8, 9개를 쭉 적을게요. 몇 개씩 세트?
세 개.
네 개.
그렇지, 3개. 얘 보면 이렇게 3개씩 쪼개봐. 그럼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에 얘들은 오메가 3개로 묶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에 몇 개로 묶어? 6개로 묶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공통인수가 누구야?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그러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자, 남아있는 친구들 뭐 있니? 다 빠져나와서 1이지. 여기 뭐야? 오메가 세제곱. 여기 뭐야? 오메가 6제곱. 이거 몰라도 상관없대. 왜? 얘가 뭐니까? 0이니까.
0이니까.
앞에 게 0이니까 뒤에 건 몰라 상관없어.
그럼 0이겠다.
답은 얼마다?
0.
0이더라. 김영이 살아있나?
죽었습니다.
<laughs>